말라기 한번 볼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란 제목으로 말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라기 1장이요. 1절에서 5절이요. 여호와께서 1327페이지 구약 맨 마지막이죠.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이게 보면은 이게 왜 하나님께서 야곱을 사랑하셨고 에서를 미워하셨느냐, 이제 이런 내용이요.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 또 크시다 하리라. 예. 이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모든 걸 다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자녀이기 때문에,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어느 누구도 이렇게 생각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한 것들을 다 크리스천에게, 자녀에게 다 주셨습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님이 다 주셨지만 이것을 우리 것으로 만드냐 안 만드냐 하는 것은 하나님의 관계예요. 그래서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기도 자체보다 기도에 향한 여러분의 자세가 결정적이에요. 그래서 부흥은 어떻게 보면은 부흥은 만약에 그룹으로 줄 수 있고 한 사람을 줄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줄 수 있지만 부흥이 일어나면 특징적인 게 꼭 한 가지 있어요. 주님에 대한 불타는 열정이에요. 하나님은 그 자를 찾으시고 그 자를 축복 주세요. 그러니까 기독교는 결국 중요한 게 뭐냐면요, 주님하고 우리하고 살아있는 생명의 관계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부분을 에서와 야곱이라는 두 사람을 등장해서 하나님이 누구를 축복 주시는가, 우리에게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왜 우리는 축복을 다 받았는데 누리지 못하는가, 결정적인 원인을 제시하고 있어요. 그 부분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끔 가다가 이렇게 뭐 저는 죄종들 뭐 노예나 뭐 이런 데 보면 많이 만나잖아요. 성도도 많이 만나고 애들도 보고, 그 애들도 이렇게 보면은 이게 뭐 누구 판단은 아니지만 벌써 다른 애들이 나와요. 달라요. 자세가 달라요. 우리 저기 토요일 날, 요즘은 안 보이다. 요즘은 중보기도 한다고 중보기도 오더라고요. 그 고등학교 애인데 남자애인데요. 달라요. 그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애들도 보면은 내가 어떤 전도사, 그러니까 어느 사역자랑 같은 방을 쓴 적이 있어요. 주영들 많이 만나는데 달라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관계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앞으로 얼마나 쓰임 받을 수 있는 건가 자세가 달라요. 이제 그 부분 한번 오늘 본문 통해서 하나님은 왜 그런 자를 축복 주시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영과 육의 싸움인데요. 하나님은 육을, 그러니까 에서는 성경에서는 육을 나타내고요, 야곱은 영을 나타내요. 그러니까 저나 여러분에게도 이 영하고 육하고 날마다 싸움이 있어요. 근데 우리의 문제가 뭐냐면 내 힘으로 내 혈기라든가 이런 생각 가지면 안 되지. 아, 내 이러면 안 되지. 이런 거를 지금 내 힘으로 이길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이기게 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기게 하시느냐? 성령을 쫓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계에서 제대로 되면 하나님이 그걸 다 이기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라디아서 5장 16절 17절 보면요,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육이라는 거는 뼈나 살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에 가까이 가는 거를 결국은 하나님의 일을 반대하는 육적인 요소예요. 그러니까 저나 여러분은 육적인 요소가 항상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 저나 여러분은 내적인 갈등이 항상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래 복음을 이해 못하고 이런 내용을 이해 못하면요, 아, 내가 왜 주님 사랑하고 헌신하는데 기도를 이렇게 많이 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안 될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애를 쓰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이 자신이 애를 쓰면 답은 안 나와요. 답은 이제 다 나왔어요. 여러분, 이게 주일 예배도 그렇고 여러분 그런 생각 해본 적이 있습니까? 이렇게 보면요, 설교를 좋은 설교 듣는데 왜 내 삶이 이렇게 안 될까 했을 적에 여러분이 그 설교를 하나님의 성경을 묵상하면서도요, 이런 내용을 여러분이 자꾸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속았어요. 다 되게 돼 있어요. 근데 여러분의 이 생각의 이 거짓 생각은 자꾸 이건 내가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 기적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일 설교도 이런 설교도 여러분께 딱 들으면요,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성도니까 딱 들을 적에 애초부터 이거를 안 들어요. 왜 안 듣느냐? 저걸 해본 적이 없어요. 아, 내가 주님을 어떻게 사랑해요? 마귀한테 속은 거예요. 안 되더라도 된다고 해야 돼요. 왜요? 하나님은 되니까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다 내려놔야 돼요. 그래야 역사가 일어나요. 우리에게는 이제 어려운 거 없어요. 두려움도 없어요. 여러분이 두렵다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게 복음이라는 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에서는 패배자예요. 야곱에게 지게 돼 있어요. 네. 그 에서는 결국은 겨우 육이란 게 뭐냐면 하나님 일에 반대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태에서 이제 뱃속에서부터 지금 서로 싸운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나중에도 쭉 마지막까지 가면 결국은 하나님을 반대하는 거는 육입니다. 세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결국은 육이라는 이 flesh라는 이 하나님을 반대하는 요소가 여러분을 주님한테 이런 축복을 못 받게 하고 쓰임을 못 받게 하는 이런 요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I hate flesh. 그러니까 나는 에서를 미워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육에 대해 기를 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예수를 여러분 떠나면 안 돼요. 우리가 해결 못 해요. 사실은 저나 여러분은요, 어떻게 우리 너무 속았어요. 우리 이때까지 신앙 30년 했으면요, 30년 동안 천국이 항상 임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그걸 못 누리잖아요. 그러니까 속은 거예요. 마귀가 다 속은 거예요. 우리 두려워할 게 이제 없어요. 죽음도 안 두려워요. 암도 그렇게 실패도 이제 없어요. 아, 그 말씀이 진짜 놀라운 거예요. 남들이 뭐라도 소용이 없어요. 사단이 우리를 어떻게 건드려요? 이미 패배했는데 내일 제가 그래서 설교하는데요. 여러분이 사단이 두렵다고 잠깐 생각하는 거예요. 사단이 주는 건 거짓말이라니까요. 여러분이 미래가 두렵다는 거는 여러분의 생각으로 두려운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여러분은 이제 두려울 거 없어요. 어려움이 있으면 그걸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다 주세요. 천국을 다 주세요. 크리스천은 이미 답이 다 나왔어요. 근데 여러분 자꾸 옛날에 생각을 자꾸 붙들고 있는 거예요. 아, 난 두려워, 난 무서워, 뭐, 아, 내가 주님을 어떻게 사랑해? 저거는 이 집사나 하는 거지. 아, 나는 맨날 이렇게 살 거야. Because you think like that. 하나님의 축복과 능력을 다 놓치는 거예요. 그럼요. 그러니까 에서는 사냥꾼이에요. 이것도 뭐 문제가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똑똑해요. 에서는 학교도 좋은 학교 나왔을 거예요. 우리 식으로 따지면요. 교회에서도 아주 열심히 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미워한다 그러잖아요.
어떻게 매너도 좋은 사람이야. 그 에서를 내가 미워한다잖아요. 착한 거, 뭐 열심히 하는 거 하나님 미워하는 게 아니에요. 에서가 육을 나타내요. 왜냐하면 에서가 뭘 보고 좀 나타나냐면요, 이거 참 우리한테 중요한 거예요. 에서의 마음은 쉽게 말하면 교회에 오면 일하는 거는 착하니까 잘해요. 하나님한테 관심이 없는 거예요. 뭐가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안 들어와요. 남들이 보기에는 잘하는 것 같아. 저 사람은 하나님한테 관심이 없는 사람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냐하면 이게 뭘 보고 나오냐면요, 그 예를 하나 나와요. 이게 사냥꾼이니까 배가 고프잖아요. 그래서 사냥해서 배가 고파서 왔는데 이 야곱이 이때는 이제 거짓말해요. 이게 잘못이죠. 아, 배고파 죽겠다 그러니까 야곱이 이제 머리를 쓰는 거예요. 너 그럼 장자권을 팥죽을 줄 테니까 장자권을 내게 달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에서가 이 생각하기를 뭘 했냐면 장자권이 나에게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팥죽 10불 되는 5불 되는 팥죽에 하나님의 관계되는 모든 축복과 모든 능력을 그 자리에서 먹는 것 때문에 포기하는 거예요. 사실 이런 거 보면요, 하나님은 여러분 조금요 거짓말하고 좀 실패하고 화내는 거 별 문제가 없어요. 왜요? 하나님은 그 사람이 주님한테 나오면 다 회복시켜 주세요. 기도를 좀 못해도 괜찮아요. 문제는 하나님한테 관심이 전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영적인 것보다 육적인 게 관심을 갖는 거예요. 이게 히브리서 12장 16절 보면요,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식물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라. 그러니까 지금 에서를 히브리서에 나와요. 에서가 왜 문제가 있느냐? 망령됐다 하는 거예요. 이 망령됐다는 말은 영어로 보면요, godless man이에요. 그러니까 영적인 것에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보면 애들도 보고 죄송합니다 이런 말을 성도들 딱 보면요, 영적인 것에 관심 있는 사람하고 없는 사람하고 딱 드러나요. 왜? 영적인 대화가 나올 수가 없어요. 이건 나쁜 말은 아니에요. 그러면 된다고 들어와야 돼요. 왜요? 회복이 안 돼요. 그리고 교회가 부흥이 일어나면요, 각 사람마다 영적인 것에 관심 있는 말이 많이 나와요. 하나님이 이걸 주셨어. 나에게 부족해. 저 메시지가 나 이거 깨달았어. 하나님 우리 복음 전해야 돼. 이런 게 나와야 돼요. 근데 관심이 에서 같은 사람은 우리가 보기에는 참 좋은 사람일 수도 있어요. 매너가 있고 리더십이 있고요. 저 사람 지도자로 세우지 말라는 거예요. 나중에 큰일 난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사람은요, 딱 드러나요. 근데 저 그 생각했어요. 그럼 영적인 생각이 없는 거 어떻게 합니까? 된다고 믿어야 돼요. 왜냐면 하나님 이런 메시지를 주셨을 적에는요, 사실은 토요 새벽에 오시는 분들은 뭐 이런 게 관계가 없을 거예요. 사실은 이제 <laughs> 안 나오는 사람들이 드러난다, 항상 <laughs> 메시지라는 게. 이거 저한테도 중요해요. 이게 godless man이라는 거예요. 그 나중에 이제 에서가 나중에 자기가 축복을 달라 그럴 적에, 그러니까 결국은 에서가 이제 야곱의 문제가 뭐냐면, 우리 인간으로 보면 야곱은 비급자잖아요. 공부도 못하고 뭐 싸움도 못하고 리더십도 없고 똑똑하지 못하고 맨날 엄마 품속에 있고요. 아니 저렇게 거짓말 해가지고 장자권을 얻으려고 하는 게 하나님, 여러분 이게요, 성경의 영의 포인트는 육적으로 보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똑똑하고 똑똑하지 않고 문제가 없어요. 똑똑한 자가 이제 문제가 뭐냐면 자기가 똑똑하니까 하나님한테 무릎 꿇어서 음성을 안 들어요. 자기 머리를 믿는 거예요. 내가 너 미워한다는 거예요. 내가 너한테 축복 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공한 사람도 조심해야 돼요. 성공 문제가 없어요. 내가 똑똑하고 성공하기 때문에 하나님 그만큼 필요가 없어요. 절대 부흥은 안 일어납니다. 그래서 부자가 예수 믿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근데 제가 상담해 보니까 부자 중에서 유명한 사람도 예수 믿는 사람이 나오더라고요. 겸손한 사람이 나와요. 그거는 상황이 어려워요. 저 사람이 모든 걸 다 가졌는데 자기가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진짜 주님한테 무릎을 꿇더라고요. 웬만한 사람 성도보다 더 사모해요. 그거는 자기가 죽을 지경에 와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축복이에요. 어려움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참 보면, 이게 야곱이 보면은, 이게 야곱이 보면 잘못했지만요, 이게 포인트는, 영적인 포인트는 주님이 내 지금 말씀하시잖아요. 그런 거짓말하는 야곱을 왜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아니 그 자기 나름도 열심히 하고 똑똑하고 말 툭툭 하는 사람이 왜 하나님은 미워하신다 그러겠어요? 문제는 그게 아니에요. Your heart예요. 너 진짜 하나님 믿느냐는 거예요. 내가 너에 대한 계획과 이런 축복을 네가 진짜 믿느냐는 거, 사모하냐는 거예요. 거기서 다 드러나요. 우리에게는 가정이 어려움도 솔직히 아프죠. 우린 집안이 다 감기가 걸려. 아니 뭐 식구가 대식구잖아요. 다 전멸. 근데 어떻게 나만 어떻게 이렇게 무슨 멀쩡해. 그것도 참 놀랍네. <laughs> 웃으면 안 되는데 다 전멸해. 다 초토화돼서 다 초토화돼서. 솔직히 내가 웃으면서 growing pain. <laughs> 어떻게 나이 들은 나만 멀쩡해? <laughs> Anyway, 나는요 항상 뭐 병 뭐 들어오면 아 이러다가 내가 감기 걸리 죄송합니다 <laughs> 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는 딱 들어오면요 내가 거절시켜요. 아니야, 난 날마다 천국이야. 나 이제 시작이야.
그리고 이번에 노회에서 총회장 있었어요. 총회장 된 그룹이 따로 있어요. 한 8명 모였어요. 총회장 그룹 다 옛날에 했던 사람 지금 한 사람 다 모이는데 뭐 서로 이제 뭐 오래 다 오래 했잖아요. 나오면서 나보고 뭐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 이제 새로 시작합니다. 안 믿어, 안 믿어. 나는 행복하다 그러니까 안 믿어, 안 믿어. 뭐가 행복하니? <laughs> 젊은 목사들이 나와서 설교를 하는데 전부 다 힘들어 죽겠다. 지금 관둘라고 대기 중이래. 야, 세상에. 행복한 사람은 나밖에 없는 것 같아. <laughs> 아, 요거 때문에 그런 거예요. <laughs> 야, 이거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게 이게 영이라는 게요, 참 놀라운 거예요. 아, 내 교만인데 설교 들으면서 아이고 날 좀 시켜보지. 안 된다는 것만 자꾸 들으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하나님 누굴 축복 주시냐? 그 사람이 하나님에 대한 열정을 보시는 거예요. 틀림없어요. 종교 행위가 아니라 열정. 그 사람이 지금 거짓말하고 야곱처럼 좀 똑똑하지 못한 것 같지만 두고 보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로 그 일하기 원하시는 거지 우리가 하나님을 도와주는 걸 원치 않으세요. 성경을 보면 다 그 얘기예요. 우리가 하는 일은 육적인 일을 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이런 복음의 놀라운 축복은 하나님 없이는 손을 못 대요. 저 교회가 부흥될 적에는요, 영적으로 사모한 사람들이 막 일어나요. 근데 그게 이제 하나님 하시는 것 같아요. 막 일어나요. 그리고 한국 교회가 지금 다 어렵잖아요. 한국 교회는 교역자를 둘 수가 없다 이제요. 젊은이들이 이제는 안 와요. 왜요? 그 돈 받고, 우리 때는요, 저는 이 목회, 전 1650불 받았어요. 한 달에 봉급이요. 셀들이. 그리고 상기를 못 받았어. 돈이 없다고. 저는 이거 할 적에 2년 동안 사례비를 받지 못했어요. 성도가 없어가지고. 저희 사모가 벌어서 다 대준 거예요. 그래서 내가 파트타임 뛰려고 그러니까 우리 사모가 하지 말라고. 자기가 어떻게 해보겠다고. 그냥 목회만 열심히 하라고. 그래서 신학교 다니니까 둘 다. 그렇게. 지금은 그런 젊은이가 없어요. 자기 생활을 해주지 않으면 자기는 지금 그래서 여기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요, 젊은 사역자가 없어요. 왜요? 그 돈 갖고는 여기 안 와요. 미국 교회는 절대 안 와요.
옛날에는 생을 걸고 사명 때문에 했는데 순교하고요. 지금은 그런 사람이 많이 없어요. 다 편안해야 돼요. 인정을 받아야 돼요. 그 젊은 사역자도 배우려고 이제 봉급이 죽더라도 salary가 죽더라도 사례가 죽더라도 하겠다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세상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COVID 이후엔 더 그래요. 근데 그때 하나님은 누굴 축복 주시느냐? 주님을 사랑해서 날 한번 사용해 주세요, 하나님. 나 이렇게는 안 살아요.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숨 끊을 때까지 다 한번 사용해 주세요. 우리 사모는요, 그러니까 미디어는 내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특별한 거 외에는요. 매일 저녁마다 기도를. 그러니까 자기가 소원이 죽을 때까지 쓰임 받는 거래요. 뭐 좋든 나든지 하여튼 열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저도 목회하다 보니까 열정이 식을 때가 있어요. 이게 참 조심해야 돼요. 아주 적신호예요. 사실 성도 타락과 목회자 타락은요, 조금 뭐 성품이 안 바뀌고 뭐 그런 거는 다 주님이 끌고 나갈 수 있어요. 주님에 대한 의지하는 마음, 열정이 없는 마음, 사모함 없는 거는 적신호예요. 근데 결국은 야곱이 영어로 한 말이 있어요. 이 다윗도 하나님 축복 주신 것은 heart for God이에요. Jacob had a heart for God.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이 여러분 축복 주신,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잖아요. 정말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거는 이미 우리가 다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옛날에는 하나님의 영이 아담과 하와는 죄를 졌으니까 하나님의 영이 떠나서 모든 걸 다 잃었거든요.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가 계신 이유는 영이 오셔서 다 회복시켜 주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이게 완전히 안 믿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성품이 안 바뀐 이유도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바꾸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만약에 전도사를 만약에 새로 둔다 뭐 얘기했을 적에, 저는 전도사 벌써 딱 둘 적에 포인트는 하나예요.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에요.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 당신 왜 신학교 가냐 그러지? 그냥 들어갔대. 그건 안 돼요. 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똑똑하고 설교를 잘해도 영은 안 나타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뭐 새벽에도 나와서 열심히 하시지만 이거는 잊으면 안 돼요. 이미 주셨어요. 그걸 여러분에게 다시 rekindle이에요. 다시 그 파이어를 주겠다고 이 말을 저를 하는 거는 내가 너 믿어봐. 안 된다고 하지 마. 그때 오늘부터 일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이 편집하지 말아요. 수많은 성도들은 말씀을 자기가 해석해서 자기가 이미 판단해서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지 않아요. 그 기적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면 병날 사람이 많이 있어요. 근데 한 믿어본 적이 없잖아요. 여러분 통해서 수많은 사람이 뒤집을 수 있어요. 믿지 않잖아요, 지금요. 성령이 하시겠다는데 안 믿잖아요. 이들 하시겠다는데 이걸 믿고 만약에 제가 1000명한테 성도한테 했다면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이 메시지를 내 거라고 믿겠습니까? 듣고 이런 말을 해요. 메시지 좋아요. 아니에요. 그거 갖고 안 돼요. 머리로 아는 게 자꾸 여러분이 자꾸 영성이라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가 머리로 아무리 알아도요, 삶에는 안 나타나요. 그냥 부족해도요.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어린아이가 성경을 더 잘 믿을 수 있다니까요. 왜요? 어린아이는 필터링이 없어요. 그냥 믿어요. 근데 우리는 생각이 너무 복잡한 거예요. 부정적인 생각으로 자꾸 말씀을 받아들이니까 은혜를 받고 눈물도 감동도 있어. 실제 삶에는 안 나타나. 왜요? 믿어본 적이 없어요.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결국은 여러분이 자기 자신을 생각하는 건 이건 guilty feeling을 가질 필요가 없잖아요. 왜요? 여러분한테 그건 없으니까. 여러분이 그냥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보고 하라는 게 아니에요. 믿으라는 거예요. 세상에 이런 축복이 어디 있어요? 아, 난 주님 사랑해서 이제 부족함이 없어요. 이제 뭐 능력과 축복과 평안을 다 주시겠네요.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아는 성도 중에서 이렇게 믿음으로 말씀을 선포하고 고백한 사람이 얼마나 있었습니까? 우리 말을 바꿔야 돼요. 사단이 말을 딱 막고 있는 거예요. 나는 신앙생활 안 돼요. 저 메시지로 안 돼요. 내 인생은 끝났어요. 난 나이가 들었어요. 아이고, 아니에요. 여러분이 주님이 그 믿음 가지면요, 새롭게 하세요. 모든 거를. 사람 만나는 그런 각도라든가 내 자신을 보는 자상이라든가 이 예배드린 자세라든가 성도를 바라보는 자세, 고난을 받는 나의 태도 싹 달라져요. 우리 수지 맞은 사람이에요. 아멘. 아멘 안 해도 아멘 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 알다시피 하나의 모세를 사용할 적에는 사실은 40살 때 부르셔야 하잖아요. 80살 때 부르신 거 보여요. 40살 때에 불러가지고 모세는 하나님의 일을 그르쳤어요. 자기가 이스라엘 백성을 끄집어내는 건 알을지 모르지만 자기 힘으로 해다가 결국 죽이고 도망갔다고요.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Surrender예요. 하나님 하라는 대로 하겠습니다. 내 의견은 없습니다. 이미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온전히 의지하는 사람을 날마다 천국을 주세요. And the power.
여러분이 들어온 생각을 받지 마세요. 성경적이 아닌 거는 선포하세요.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수아한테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저는 이제 두려운 거 없어요. 죽음이 와도 사단이 공격해도 끄떡이 없어요. 저는 이제 수많은 영혼 살릴 거예요. 내 자녀 내가 살릴 거예요. 저는 날마다 천국이 임할 거예요. 말씀이 내 이때까지 해본 적이 없지만 내 생각은 안 된다고 얘기하지만 난 사단에서 속지 않을 거예요. 저 메시지는 내 거예요. 내일 줄 예배는 내 예배예요. 내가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최고의 메시지를 들을 거예요. 나 때문에 수많은 사람이 축복이 임할 거예요. 너 믿음대로 될지어다. 내가 너에게 말씀을 준 거는 선포하라는 거지 네가 해석해서 안 된다고 하는 게 아니야. 결국 모든 문제는 불신앙이야. 야곱은 거짓말하고 연약하고 똑똑하지 않았지만 그는 믿음이 있었어. 내가 아무리 쓰러져도 내가 하나님한테 축복이 임할 거야. 장자권은 내 거야. 저 메시지는 내 거야. 날 건드릴 자 없어. 그런 거예요. I'll bless you. 여러분 사울왕이 보면은 이 아말렉 다 죽이라 그랬잖아요. 성경의 아말렉이라는 단어는 육이에요. 저는 육을 하나님의 나라의 차원에서 봤을 적에 육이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육이 뭐냐면 여러분 이게 육이잖아요. 여러분 육적인 생각이에요. 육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예요. 육적인 생각이 뭐예요? 저 말씀대로 안 돼. 하나님 말씀과 반대되는 건 육적인 생각이에요. 그거를 말씀으로 실제로 된다고 믿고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축복이 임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큐티 하실 적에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말씀을 자꾸 너무 이해하려고 그러지 마세요. 그리고 안 된다고 자꾸 여러분이 판단하지 마세요. 그럼 기적이 안 일어나요. 어떻게 보면 새로 은혜 받은 사람이 이 메시지 이해하면 훨씬 오래 신앙 사는 사람보다 다이내믹한 사람이 나올지도 몰라요. 왜요? 그대로 빨아들이니까요. 음악도 음악을 안 배운 사람한테 들어가는 거지 이미 다른 걸 배운 사람은 쉽지 않아요. 이미 다른 게 들어가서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요 이런 마음을 저나 여러분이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주님 그 주셔서 감사해요. 저는 진짜 주님 이제 사모할게요. 이제 주님 찾을게요. 주님 무엇보다 주님 사랑할게요. 믿습니다. 주님. 저를 사랑해 보세요. 저는 주님 숨이 끊어질 때까지 저는 능력으로 살 거예요. 그게 야곱이에요. 여러분 하는 게 아니에요. Do you have a faith to believe? 그리고 이런 말을요 참 조심하셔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자꾸 선포하세요. 자꾸 안 된다, 저 말 설교는 나한테는 의미가 없다, 그 자르지 마세요. 이게 만약 여러분 생각이 안 된다잖아요. 거짓말이에요. 그 육의 생각이에요. 야곱은 그렇게 실수한데도 성질을 부린데도 거짓말한데도 끝까지 믿었어요. I love Jacob. I love you. 이거 한번 믿어봐. 인생이 역전될 거야. 그래도 <laughs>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영적인 진리를 우리 항상 깨우치셔서 감사합니다. 이미 주신 건데 야곱의 그 열정을, 주님에게 대한 하트를, 내 자신을 믿는 게 아니라 나의 리더십을 믿는 게 아니라 오직 주님, 100% 주님이십니다. 찬양합니다. 하늘을 여시고 이런 믿음을, 열정을 가진 자에게 정말 세상에 감당치 못할 능력과 축복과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